할렐루야. 오늘도 참 귀하고 말씀과 하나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아멘. 무엇을 우리 속에 보관하라, 이렇게 보존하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한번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다가 보존하라고 하셨습니까? 책상도 아니고 그릇도 아니고 금고도 아닙니다. 내 속에 보존하라 그러셨어요. 이것이 영적으로 무슨 의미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속 그랬죠. 이 속이라고 번역이 된 히브리어가 버비트네카라는 말입니다. 비트네카. 이것은요, 사람의 배, 내장, 몸 이런 뜻도 있고요. 여자의 자궁, 어머니의 자궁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사람의 몸에서 내장을 떼어낸다든지 이때 기준으로 하면 자궁을 드러낸다, 자궁이 없어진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죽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 보존하라, 이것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몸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말씀과 한 몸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누구와 하나가 되면 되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말씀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 속에 보존하라. 이것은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성도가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면 이것을 우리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상황이 점점 바뀌게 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또 찾아보시겠어요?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처음에는 처-, 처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거나 아직 믿음이 어릴 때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 내가 믿음을 보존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좀 착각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무엇을 점점 깨달아가게 되느냐?
뿌리가 너를 보존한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게 돼요. 아, 이게 내가 아니라 거룩한 뿌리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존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누구를 그러면 그렇게 보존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까? 말씀과 하나가 된 성도를 그렇게 뿌리가 되시는 주님께서 보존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과 한 몸이 되어서요, 우리가 주께서 영과 육을 보존해 주시는 삶을 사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내 속에 보존하라. 이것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겠습니까? 어머니 자궁에서 아기가 자라는 것처럼 말씀 안에서 성장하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된 사람이 그가 바로 의인입니다. 말씀으로 사는 사람, 말씀과 하나 된 사람이 의인이에요. 그 의인, 성도의 삶이 어떻게 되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가? 시편 구십이 편의 십이 절 그리고 십삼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아기가 건강하게 출산하려면 오늘 임신이 되면 내일 나오는 게 아니죠. 적어도 열 달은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태어나서도 나자마자 뛰어나는 게 아니죠. 양육을 하는데 십 년, 이십 년 오랜 세월 양육해야 됩니다. 말씀의 결실을 얻는 것도 우리가 기다림이 필요해요. 인내로 결실을 하는 거죠. 열 달이 지났다고 종려나무가 번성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종려나무 심어봐야 열 달 있어도 아무것도 없어요. 일 년, 이 년이 지났다고 백향목이 눈에 띄게 성장을 하느냐? 절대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와 한 몸이 된 성도, 말씀과 하나가 된 의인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말씀 안에서 성장합니다. 믿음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지경이 점점 넓혀지고 그의 삶의 복이 점점 더해지게 하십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크게 번성을 하고 결국에는 성장하고 결국에는 큰 복을 받는 삶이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 말씀과 한 몸이 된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데나 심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집안 뜰에 심긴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가꾸시고 돌보십니다. 그 인생의 뿌리가 주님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잠언 이십이 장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입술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울까? 결론은 스바냐 삼 장 구 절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아멘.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가? 깨끗한 입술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사는 거예요. 세상은 어지럽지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깨끗한 입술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로 오늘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과 한 몸이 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자라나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이 말씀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자라나고 깨끗한 입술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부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